자, 오늘 공부 잘 하셨는데요. 어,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이 와인잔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와인잔을 고를 때 어떤 게 좋은 잔인가 이제 궁금하죠, 그렇죠? 어, 그럴 때는 어떻게 고르냐 하면은 잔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고 부딪혀요. 그래가지고 부딪혀서 양쪽 귀에 이렇게 되면은 좋은 잔은 빡 울립니다. 길게. 한번 들어보실래요? 들리죠? 어. 근데 제가 뭘 얘기하려 그러냐 하면은 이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는 이렇게 가슴과 가슴이 부딪혀야, 부딪히면 떨림을 만들고 떨림은 파동을 만들고 파동은 공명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사람들 만나면은 가슴과 가슴이 부딪히지 않죠. 그래서 사이에 벽을 두게 되죠. 이렇게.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이렇게 가슴과 가슴이 부딪혔어요. 그랬는데 우리가 살다 보니까 경험을 하게 되죠. 나는 나를 다 텄는데 쟤는 안 텄어. 그러니까 내가 상처를 받죠. 그래서 아, 내가 바보 같은 짓을 했구나. 내가 왜 그렇게 나만 상처받고 쟤는 멀쩡한데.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상처 안 받기 위해서 내가 벽을 쌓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람과. 그냥 말하는 건 대화가 아니죠. 가슴이 부딪혀야 그게 대화가 되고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손해를 보면 뭐 얼마나 손해를 보겠습니까? 어, 내가 길바닥에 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먼저 중간에 쌓이는 벽을 허물고 가슴으로 부딪히는, 그래서 다른 사람과 어, 파동을 만드는, 그래서 공명을 일으키는 그런 소중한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